어? <laughs> 아 근데 그 어느 정도 내가 들어봐, 근데 내가 어느 정도 알기로는 다 있다고 알고 있어. 좀 유명하다는 사람들, 이름 좀 있는 사람들은 다 있다고 알고 있긴 한데, 그래서 배당이 어떻게 돼? 야, 그래도 승리가 정배네. 그래도 앰비션이다 이거지? 아니 일 점 칠이라는 거 아니야? 일 점 칠. 그러면 승리가 정배지. 이 사람들아 정신 차려! 정신 차려 이 사람들아. 근데 그래 이래가지고 이놈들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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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왜 승리의 정배로 걸어놓고 왜,
마스터 갔을 때 패배에 걸면 중복당인데.
그니까 패배가 역배니까 저격을 해가지고 지게 만드는 거야 이 개놈 새끼들이. 의심이 되는 놈들이 한두 놈 있었다니까. 나한테 지랄하는, 왜 하필 나한테만 지랄하는가. 그 이상하긴 했단 말이야. 내 놈 새끼.
다음 판 이겨도 되니까 제발 이 판 져라.
큐였잖아.
져.
이 판 이기고 나갈 거야. 미드카이사야? 와 씨. 죽여버릴게요. 근데 미드카이사 솔직히 내가 안 죽여도 야스오 선에서 커트 될 것 같은데. 야스오 되게 저런 원딜류 진짜 잘 잡아 은근히. 미드 루시안 뭐 이런 거. 뭐야? 아씨. 그냥 냅다 점화부터 박아.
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 후쿠.
풀 jungling 할 때 저기서 진짜, 아니 요즘에는 뭐 top들이 와가지고 방해를 하냐. 아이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게이드 터졌다 이거. 아이고 씨. 아 놀래라 씨. 꺼져! <laughs> 당신 죽은 것 같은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게 죽네. 어? 아. <laughs> 미드만 계속 엇가 가자. 그러다가 bottom 한번 찌르면 될 것 같은데.
그거 해야지 해야지.
난 진실만.
상대 미드 카이사잖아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, 보너스 킬까지. 상혁아, 이렇게라도 간접적으로 도움을 주는구나. 아, 고맙다.
미쳐 날뛰고
뭐야. <laughs> 이 아이엔한데 아, 카이사를 하다니. 어? 아, 이게 마음이 급해가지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게 진짜 조합이 개사기인 게 야스오 따로 다이애나 따로도 좋은데 둘이 합치면은 진짜 개사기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너무 좋아요. 뭐 얘네들은 사실 솔랭에서는 뭐 라인전 야스오 약한 거 이용해가지고 뭐 스노우볼 굴린다던가 아니면은 정글 다이애나가 약한 타이밍에 뭔가 승부를 본다던가 이런 게 없, 없으니까 역전도 잘하는 조합이고, 야라가스는 그라가스가 너무 별로야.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느려. <clears throat> 휴! 알? 아,
적이 미쳐 날뛰고 있...
제발 저라는 뭐야 진짜. 그런 걸로 기도하지 마. 당신들의 행운을 빌으란 말이에요. 어? 왜 날 저주를 해. 그 귀한 기도를. 당신들 이득 보는 거에 써먹어 좀.
도망치는
아, 뭔가 이렇게 잘 안 됐다. 아,
적 더블 킬.
아 뭔가 아쉽네. 그냥 바론을 좀 더 그냥 계속 칠 걸 그랬나? 아, 왜냐 이게 트위치가 조금 불안했어. 트위치라. 트위치가 잘 큰 거라 진짜 혹시라도 잘못하면. 근데 야스오 장막 있어가지고 상관없었던 것 같네. 힘을 믿었어야 됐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 가자! 내절하지 말자. 유리해졌다고. 아, 진짜 시원한 궁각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. 다이애나만 다 의식하고 있을 거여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쟤는 점멸 그랩이 왜 이렇게 느리냐?
와, 반응하네. 와, 엄마. 반응 잘하네. Oh my god. 내절하지 말자. 유리해졌다고. 너무 티났나? 어? 블리츠가 나노리. 와, 야스오 궁연계가 안
적이 미쳐
다이아인가요?
됐어.
마스터인가요? 금화인가요?
아, 당신 움직였는데? 아, 진짜 망했네. 아니, 왜, 왜 계속 죽어주는 거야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건 거의 죽어주는 건데? 뭐 하는 거야? 이거.
이걸 져야 해. 장전 준비해야 할 듯합니다.
아, 야스오 궁사거리가 조금 애매하네. 아니, 왜 이렇게 빡센 거야? 아, 장막 치고 그냥 깨면 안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좀 잘못했다. 아, 씨. 그 와중에 이렐리아는 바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너는 뭐 이길 생각이 있는 거냐? 아니면은 그냥. 아, 내가 방금 나도 좀 잘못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트위치 풀템이야. 미쳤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내가 내 손으로 올라가겠어. 아, 내가 올라가겠어. 놀아주니까 좋았어? 아? <laughs> 뚫렸어?
적의 억제기를 파
귀여워.
소환사분의 게임을
<laughs>
소환사분의 게임.
아, 와, 근데 이제는 진짜 다이애나 막 하면 안 되겠다. 다이애나 야쏘 그냥 막 하면 안 되겠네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애들이 다 생각하고 있네. 뭐 어쨌든 결과는 좋으니까 음, 좋습니다. 스탯이 낮아야 된다. 이런 거 되게 상식적이잖아. 왜냐면 대시기가 생존기가 좋은 원딜은 스탯이 안 좋아야 그게 아다리가 맞잖아. 코그모 같은 애들이 그래서 스탯이 좋아요. 대시.